그냥 가요. 오케이.
밖으로 박나요?
아니요, 노란ping 밀게요.
네?
지금 밀게요. 노란ping 밀어요.
오른쪽 벌립니다.
네.
왼쪽이요.
화끈하게 미세요. 진짜예요. 진짜 그냥 붙어서 미세요.
씨발 모르겠다.
쫙 벌려서. 한 명 쭉 질러 먼저 그냥. 어그로 내가 다 끌게. 질러. 하나 차로 태웠어.
머리 두 대.
하나 기절.
나도 어그로 끌었어.
둘 기절.
왼쪽 환자.
나 힐 한번 해볼게.
하나 더 있어. 여기.
왼쪽 환자 능선 밑에.
파란ping 능선 아래.
얘 둘기절이야 지금.
나와서 살리고 해야 될 것 같다. 지지야. 연막 하나 치고.
연막 쳤어. 자, 왼쪽으로 돈다 얘.
왼쪽으로 돌고 있어. 파핑 지원해줘. 파핑.
저기 라스트.
오른쪽 돌린대.
확인했어.
어.
얘 반피야 반피. 나 때려놨어. 히라 쪽에서 강 나올 건데. 내 쪽으로 은폐하고 있었어. 나무 하나에 나무.
같이 가. 같이 가 니들.
아니다.
나이스.
우리 팀 너무 잘하고 시원시원하고요.
시원합니다. 오케이.
와, 나 3명 잡았어.
이제 차 다 살리고 여기 차 갖다 놓으세요.
와, 형, 나 3명 잡았어.
지렸네.
두드려 맞네.